안녕하십니까, 마키입니다. 지금 영종도에 있는 공항철도 차량기지에 가구를 하차해 두고 다시 나가는 길에 그냥 촬영 안 하고 가기에는 너무 아쉬워 가지고 잠깐 차를 세워두고 안전지대에 차를 세워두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공항철도 차량기지는 용유도에 있고요. 용유도 옆에 뭐가 있냐 보시면 저게 무의도입니다. 무의도. 저기 보이는 큰 섬이 무의도예요. 그리고 저 무의도 뒤편에 실미도가 있습니다. 아까 제가 육안으로 보긴 봤는데 거기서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차를 세울 데가 없어 가지고 다 이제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주차를 다 해 두셔 가지고 제가 차를 세우면 통행에 방해가 돼서 저만 보고 <laughs> 촬영을 못했습니다. 다만 저 뒤에, 저 큰 섬 뒤에 실미도가 있다는 것, 영화로만 접하고 영화를 재밌게 보고 제가 또 백과사전, 인터넷 백과사전으로 실미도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 다만 촬영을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. 아무튼 저기 뒤편에, 저기 보이는 큰 섬 무의도, 저기 뒤편에 실미도가 있고요. 지금 여기 물이 빠져가지고 뻘이 드러나 있습니다. 여기 있으면 저렇게 비행기 착륙하는 것도 볼 수 있고요. 그 뒤편으로 인천대교도 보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비행기도 되게 좋아하고 뭐 타는 것 이런 거 말고 그냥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이런 바다도 좋아하고 조용하고, 그래서 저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동네입니다. 그냥 여유만 된다면 저런 섬에 조그맣게 집 하나 지어 놓고 그렇게 혼자 살고 싶어요. 뭐 불편한 게 많겠지만 그래도 요즘은 저런 동떨어진 데도 살기 좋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살고 싶습니다. 저런 섬 아니더라도 시골 이런 데서 살고 싶어요. 여기는 계속해서 공사를 하기 때문에 덤프트럭이 엄청 많이 다닙니다. 제 차는 여기 안전지대 비상등 켜고 여기 구석에 잘 짱 박아 놨고요. 그래도 오래 세워두면 안 되니까 또 비행기가 오네요. 전화기 카메라는 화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.
아무튼 그냥 가기에는 아쉬워 가지고 잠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빨리 또 차를 빼야 되니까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좋은 주말들 보내시고요. 항상 감사드립니다.